안녕하세요. WAKIBRA 뷰트랑스입니다. 오늘은 저희 뉴 해피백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뉴 해피백은 저희 WAKIBRA 제품 중에 베스트셀러인 제품입니다. 그 이유 중 하나가 음, 한국 여성 가슴 형태에 조금 적합하게 나온 브라이기도 하고, 또한 편안한 착용감으로 부유방이 고민인 고-, 고객님들에게 추천드리고 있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가 합리적인 가격입니다. 브라 두 개, 쇼츠 두 개, 한 세트에 이십일만 팔천 원으로 브라 두 개 정도의 가격에 쇼츠까지 덤으로 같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먼저 뉴 해피백은 컬러 두 세트가 세트로 묶여서 같이 판매되고 있는데요. 지금 나와 있는 컬러는 이제 베이지, 블랙이 한 세트이고요. 그리고 밀키 퍼플, 카날 블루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. 시즌별로 컬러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면 그때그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이제 뉴 해피백 제품의 기능과 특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뉴 해피백 제품은 부유방 케어에 적합한 라인인데요. 와이어를 보시면 이 부분이 겨드랑이 밑선까지 넓게 감싸주고, 또한 지금 이 부분 안쪽에는 마키제 소재를 넣어서 부유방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안쪽으로 눌러줍니다. 컵은 내장 이음의 입체 패턴으로 되어 있어 군살은 중앙으로 모아주고 사이드는 날씬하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컵 안에 소재가 직립면으로 되어 있어서 통기성도 좋고 그리고 보형성도 좋아서 쉽게 무너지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뉴 해피백은 저중심 라인의 브라입니다. 앞중심의 와이어를 쓰리디 와이어를 사용해서 가슴골 부분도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두 개의 본이 있어 끌어모은 군살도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아주고, 옆 날개의 부분은 파워네트와 그리고 레이스 소재로 되어 있어 신축성이 좋아서 편안한 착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뉴 해피백이 왜 와키브라에서 베스트셀러인지 이제 아시겠죠? 부유방이 고민이거나 그리고 이제 퍼진 가슴, 벌어진 가슴이 고민이시면 뉴 해피백 제품 꼭 추천드려요. 그리고 뉴 해피백에 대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사이트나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되세요. 감사합니다.